마음을 닦아야 하는 이유. 마음을 닦는 이유와 목적은 사람의 마음은 허상이고 가짜라서다. 이것을 없애고 세상나 살면 세상살이가 그지없이 편안하고 자유롭다. 영원한 세상에 나서 죽음이 없이 사니 이 얼마나 행운인가. 이때까지는 마음을 닦는 방법이 없었으나 이제 마음 없애는 방법이 나왔다. 마음을 없애면 지혜가 있고 항시 행복하다. 인간의 마음은 없음 몸이어서 자기의 마음에 내재된 업과 습과 몸을 없애면 진리만 남고 진리의 나라에서 다시 나면 영원히 죽지 않는 인간 완성이 되는 시대이다. 마음을 닦는다는 것은 거짓 마음을 없애는 것이다. 거짓 마음을 없애는 명상을 하면 완성이 이루어진다.